공산주의야 이게.
이게 죽었대요.
이게 공산주의야.
사람 그래 사람 치웠다고요?
죽었대.
사이로 다 가는데.
아저씨.
버스에서 싣고 있다가 죽으니까 갖고 나오더라고.
예. 어머 어머 어머
미쳤구나.
말을 안 하고.
아니 그걸 다 찍어놔야지.
지금 저 경기세 어머 어머.
그걸 다 찍어놔야지.
아, 종교도 다 죽일라.
네.
코로나 이거 거짓말인지 알죠? 이 방송하는 거.
어려워.
코로나 확진자 거짓말이야.
사람 확진자 그렇게 많지 않다고?
그럼 하고 여기 좀 코로나가 거짓말이야.
이게 아니 나는 언론 알아요.
50명, 53명, 103명,
응, 자꾸 늘어나잖아. 응.
아 그랬구나.
166명.
아, 언론 거짓말이기 때문에
사이로
응?
보지 않아요.
시민들이 항의, 여기까지 뛰어가지고 시민들이 누가 죽였냐고 막 항의하는 거예요 지금.
어머, 어? 어. 어머머, 어디 있어 죽은
여기, 여기,
사람이 사람 차에
사람이?
사람 죽었어. 아, 죽었어.
끼어갖고 일부러 밀어가지고 사람
그래갖고 이제
차를 빼줘야 되는데 안 빼줬겠지.
죽여버렸어.
너 죽으라고.
그 사람 누구냐 해가지고 막 때려보고 항의하는 거야.
어머, 어떻게 하면 좋아.
시민들이.
이게 지금 이게 한국입니다.
남자? 남자?
한국 실상. 지금 다 막아버리고 차벽을 다 막아버리고 광화문 이 집회 못하도록 온갖 술수 다 쓰고 지금 청와대 못 들어가도록 이 차벽으로 지금 다 차벽 그다음에 경찰관으로 다 지금 다 에워쌌습니다. 지금.
아까 그 사람들 어디로 갔을까? 여기 여기 여기.
저쪽에 여러분들은 이런 대한민국을 살고 있습니다. 지금 상당히 감사합니다. 지금 청와대 못 들어가게 지금 딱 막아놨어요. 여기저기 지금 다 막고 지금 경찰들 쫙 깔려 있고 지금 전부 다 지금 차벽들이 전부 차. 지금 보세요. 저 지금 광화문 세종대왕 동상 앞에는 일체 지금 차벽들 둘러싸여서 꼼짝달싹 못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사람이 죽으라고. 내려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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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!
나와 나와.
그죠? 다른 모르는 것 같아서 양심이 없는 그렇죠. 양심이 없는 나라. 그래서 이거가 집회 협의자 아니라는 거예요.